일 대일 톤 오수만 오라고. 야, 이거 뭐야 이거. 넵. 전적 확인 부탁 요망 드립니다. 어? 네? 아닌데요? 아니, 뭐지? 아니, 어? 찾았다 내 빌런, 내가 찾던 빌런, 오늘 너를 관광시켜주고 싶어. 요놈이에요. 야, 이건, 이건 잠깐 순수 악이야. 이거는 순수 빌런이에요. 순수 빌런. 야, 자연산 맛 좋은 빌런입니다. 그런 거 안 합니다. 님은요? 시비 걸지 말아주시지 말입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참나. <laughs> 진짜 요상한 것들 많이 있네. <laughs> 이가 유지진님 말입니다. 아, 아, 심시티 꼬라지 마라. 어? 꼬랑내 나네. 야, 들어와봐. 야, 맞다, 맞다이로 들어와. 야, 맞다이로 들어와! 이 새끼가. 어, 이거 끝까지 쫓아오네, 아주 그냥. 뭐 어쩌라고. 컴 못하면 빠져, 임마. 아, 어디, 어디, 어디. 어? <laughs> 응, 안 잡아. 사리분별 못하는 거보다 나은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laughs> 아, 연어 하는 짓 봐라. 아니, 왜 이렇게 귀엽지? 아, 야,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뒤통수 조심해라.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뒤통수 조심하라 그랬지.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뒤통수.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laughs>
뭐랄까요?
과연 그럴까?
호우,
자, 한 마리 또 들어가. 아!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연구 완료.
너 진짜 그러다가 후회해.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바닥 겸손해야 되는 거 모르나?
듣고 있습니다.
아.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laughs> 야밤에 쥐약을 쳐드셨나?
아군이 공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멀티 좀 먹어주고 나도 무난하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오야, 잠깐만, 뭐 이리 많아. 어! 자, 근데 그럴 줄 알고 하나 더 있다는 거?
아군이 공격.
요건 몰랐지?
Supply.
자, 지금 멀티도 없지, 지금. 잠깐만. 자, 멀티 없는 거 확인. vulture로. 자, 일단 레이스. 자, 일곱 시로 probe 오는 거 있으면 바로 잡습니다, 이거. 아이고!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난 작은 거 하나에도 행복해 한단다.
연구 완료.
어, 공이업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어. 자, 계속 지금 모르고 있거든? 더 늘려, starport. 그래서 네가 날 어떻게 끝낼 건데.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야,
라저.
또 있는데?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laughs> 자, 근데 또 있다는 거.
좌표를 보내십시오.
응, 또 있어. <laughs> 센터에서 뺑이나 쳐라.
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난 probe나 잡을란다.
공격 대응으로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맛동산이네. <laughs>
라저. 좌표를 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공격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좌표를 보내십시오.
또, 또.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laughs> 헤딩슛! 아!
대기 중.
자, 헤딩!
완료.
<laughs> 개그하네, 이놈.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어. 자, 레이스 이제 슬슬 세부네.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
중.
자, 또 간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이러니까 사람이 지능이 있어야 되는 거야.
레이스 출격 대기.
어?
대기 중.
너처럼 주, 주책 바가지는
말씀하십시오, 사령.
항상 겸손 또 겸손해야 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알겠지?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laughs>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보고드리.
이번엔 적으로 패야지. 키득키득. 예. 적으로 그냥 개발라 버릴게. 응? 아니, 이번 판은 좀 자신 있어? 그래도? 이번엔 진짜 재밌는 거니까 기대해도 좋다. 테란 꺼낸 거 보니 형 테란으로 너 관광 치는 게 부러웠나 보구나. 그치? 맞지?
<laughs> 아이고, 네가 정찰을 잘했으면 이런 문제 없었잖아. 어? 왜 내 탓이야, 내 탓은. 너 수준에 맞는 빌드인데 뭘. 자, 최대한 지금 가난해가지고 부자스럽게 만들어줘야 돼요, 부자스럽게. 바라던 바다. 어, 야, 잠깐만, 이거, 야, 핵이잖아. 야, 아, 일꾼 버그잖아. 아니, 아니, 일꾼. 아, 잠깐만, 야, 이거. 아, 일단, 야, 불리하긴 한데, 이거. 버그 써서 이긴 주제. 아, 열받네? 아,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자, 올라가. 아, 나 일꾼이 버그 진짜. 아, 왜 안 죽어? 너 다시 만들어봐. 너 다시 만들어. 너, 너 오늘 죽었어, 너. 아, 너 다시 만들어. 아, 너 죽었어, 너 진짜 오늘. 아, 너 진짜 오늘 그냥 가만 안 둬, 너. 너 그 짓거리. 그래서 결과는 일 대 일인데?
올해 최고 빌런인데 키키키윽.
<laughs> 나 어떡해.
이런 설레임 오랜만에 느껴본다. <laughs> 아, 너 귀여워 진짜. 이 판 지고 부끄러워서 나 강퇴하지 마라. 내가 왜 널 이제야 봤을까? 어? 이 판 지고 너 무, 무슨 변명할까? 와, 진짜 일꾼. 아, 나 이라. 뭐하냐? <laughs> 아니, 누가 보면 <laughs> 아니, 누가 보면 지가 이기고 있는 줄 알겠네? 야, 야, 진짜 빌런다운 빌런을 정말 몇 달 만에 만났네요. 잠깐만, 얘 또 치즈러시 할 수 있거든? 이거 일꾼 말도 안 되는 걸로? 슬슬 쫄리지? 코레 투스타. 그저 웃지요. 어? 아, 이거 너무 어쨌을까? 어? 일단 이번 판 서열 정리 시켜줄게. 질질 끌 필요 없겠다. 아, 어, 보여? <laughs> 갑자기 식은땀 나지?
너 가져. 야, 나도 간다. 야, 나도 간다. 똑같이 돌려줄 거예요. 아, 나 이게 안 되겠어, 진짜. 조용해졌어, 왜? 다른 거 주려고. <laughs> 맞다이로 들어와. <laughs> 못하고 있잖아, 너 감당. 아니, 그냥 너한테 벽이란 게 뭔지 보여주고 싶을 뿐. <laughs> 야, 야, 맞다이로 들어와. 맞다이로 들어와, 이 새끼. 어, 이번엔 토스야. 바로 고해. 쫄? 어, 저거 해줄게. 불쌍해서. <laughs>